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여기는 바로 에너지를 만드는 곳, 발전소입니다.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그 발전소냐고요? 아니죠. 여기는 지속 가능의 에너지를 만드는 곳, 당신의 생각이 곧 에너지가 되는 당진, 시민 지속가능 발전소입니다. 그렇다면 시민 지속가능 발전소란 뭘까요? 한마디로 시민들이 지속가능 발전을 위해 직접 기획하고 실천한 시민 실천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민 지속가능 발전소는 2019년 9월 공모를 통해 동아리들을 선발한 후 올해 3월부터 활동을 개시했는데요. 과연 어떤 팀들이 지속 가능의 에너지를 만들어냈을까요? 그 주인공들을 만나볼게요. 첫 번째 팀은 Easy Study Do It Now ESD 채널입니다.
저희는 당진시 시민지속가능 발전소 ESD 채널이고요. 동네 이웃들로 이루어진 정말 시민들이 이루어진 그 단체이고요. 쉽고 재미있게 배워서 실천할 수 있는 지속가능 발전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보급하고 홍보하는 단체입니다.
지구 자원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ESD 채널은 천연 주방 세제 만들기, 올바른 분리배출 같은 유튜브 영상을 직접 만들고 SDG 보드게임 제작 같은 지속가능 교육 콘텐츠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우리의 먹거리를 위해 푸드케어 팀이 나섰습니다. 친환경 음식, 로컬 푸드 사용 운동을 벌이고 바른 먹거리를 위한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또 친환경 음식을 직접 만들어 보고 지역사회에 기부하는 나눔 활동까지 진행했다고 하네요.
식품안전 모임에서 안전한 먹거리를 직접 만들어보고 체험하고 그다음에 어려우신 분들하고 나눔을 한다 해서 한번 보고자 해서 왔습니다. 고추장 항상 사 먹어봤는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는 좋은 재료로 직접 만드시는 걸 보니까는 안전하게 내 먹거리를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좋았고요. 그다음에 그 뒤취지도 또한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은 마음의 판도를 바꾸는 8주 여행 프로젝트 깃들다 팀입니다. 이 팀은 30, 40대 경력 단절 여성들을 대상으로 역량 개발에 나섰는데요. 강사 초빙 교육과 공동체 힐링 캠프를 운영했습니다.
나다움을 찾는 방법, 다움 문화교육연구소. 이 팀은 경력단절 여성들의 사회 복귀를 위해 성평등 강사 양성교육을 진행하는가 하면 그림책을 만들고 읽어주는 재능기부 활동도 이어왔습니다.
저희 다움이라는 동아리는요, 나다움, 그리고 너다움, 그리고 우리다움, 그래서 다움. 같은 마음으로 성평등 교육, 젠더 교육을 조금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쉽게 다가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만들게 되었고요. 책이나 판넬 이런 걸 만들어서 봉사활동을 시작으로 저희가 나중에 추후에는 강사까지 갈 수 있는 역량을 좀 펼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웃사촌 프로젝트, 세상에 나쁜 아이는 없다를 진행한 당진 YMCA의 동그라미세상. 이 팀은 토론을 통해 각자의 생각이 다름을 알고 배려와 존중, 화합의 과정들을 체험하며 동그라미 세상을 그려봤습니다. 또 한부모의 자립과 회복을 돕기 위한 다락동 팀은 개인놀이 지도사 8명을 양성해 경제적 자립을 돕고, 다빈치 건강놀이 심리협동조합은 감정 노동자들을 위한 힐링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외국인 노동자들과 함께한 힐링 프로그램이 참가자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공동체 활성화 분야에서는 송악읍 도시재생팀이 청소년, 주민과 함께 지역 문제 개선을 위해 앞장섰습니다. 미세먼지 측정 장치를 제작하고 환경 문제의 필요성과 시급성에 대해 공감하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8mm 팀에서는 지역 역량 강화를 위해 당진시의 관광 상품을 소개하는 앱을 만들었습니다. 지역형 플랫폼 서비스 당진잼을 만들어 지역을 근간으로 하는 새로운 관광 콘텐츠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역사의 고장인 면천에서는 마을의 역사를 알리기 위해 면천 문화마을팀이 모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첫 사업으로는 면천 역사를 바로 알기를 시작을 했어요. 주변에 여기 직접 다 살고 계신 분들한테 구술을 듣고 그것들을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자료집으로 남겨놓으면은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들을 조금 더 전달할 수 있다고 보죠. 그런 것들이 주민들이 자긍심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고 면천을 조금 더 잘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 팀은 사라져가는 면천의 역사적 문화적 자원을 주민들이 직접 기록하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유채꽃 하면 이제 제주도보다 왜목마을이 떠오를지도 모릅니다. 왜목 유채팀은 왜목마을의 환경 개선을 위해 유채를 파종하고 관리했는데요. 주차장이었던 황량한 공간이 봄이면 노란 유채꽃으로 채워질 예정입니다.
여기 보면 철탑이 여기저기 박혀 있는데 너무 삭막해서 동네 분들도 그렇고 전국에서 왜목마을 놀러 오시는 관광객들한테도 조금이나마 홍보가 될 것 같아서 유채꽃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유채가 만발한 당진 왜목으로 놀러 오세요!
역사와 문화가 있는 면천으로 오세요.
생각은 곧 에너지입니다. 지속 가능에 대한 시민들의 생각은 2020년 다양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지속 가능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도록 지속 가능의 에너지가 더욱 가득한 당진이 되기를 시민 지속가능 발전소는 생각합니다.